성령이시여 임재하여 주시옵소서. 성령이시여 임재하여 주시옵소서. 성령이시여 성령의 뜨거운 치료의 불을 부으소서. 성령의 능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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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수를 부으소서. 성령의 불을 부으소서. 성령의 불을 부으소서. 성령의 치료의 불을 부으소서. 치료의 불을 부으소서. 치료의 불을 부으소서. 성령님 영적 영혼을 세밀해 더 활짝 열어서 Fire, fire, fire. 영의 길을 열으소서. 성령의 불을 양손에 뜨겁게 부으소서. 성령의 불을 부으소서. 성령의 불을 부으소서. 성령의 불을 부으소서. 성령의 금기름을 부으소서. 할렐루야. 아멘.